매달 이십이 일만 되면 일어났다는 한혜경 씨 집안의 비극. 한 달 사이로 할아버지, 아버지, 그리고 어머니가 연달아 변을 당한 이 사건. 이십이 일, 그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안 돼.
사건은 따로 살던 할아버지가 외아들인 애경 씨 아버지와 함께 살게 되면서 시작됩니다.
안 돼. 오지 마.
당시 열세 살이던 애경 씨.
안 돼.
그날 이후 밤마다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을 목격합니다.
오지 마.
그리고 할아버지의 증세는 나날이 심해져 갔습니다.
할아버지가 주무시다가 이렇게 주무시다가 언제부터인가 이렇게 문을 꼭꼭 잠그시고 주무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문을 꼭꼭 주무시, 잠그고 주무시냐고 왔다 갔다 애들이 왔다 갔다 하고 그러는데 무서워서 그런다고.
할아버지의 이상한 행동은 온 가족을 불안케 했는데
아버님, 뭐 하고 계세요?
어, 어, 뭐, 아무것도 아니다.
급기야 사업차 지방을 오가느라 집을 자주 비웠던 아버지마저 이 일을 알게 됩니다.
다녀오셨어요?
잘 있었어?
네.
아버님, 별일 없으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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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뭐, 별일은 무슨.
아니, 아버님께서 왜 저러시는 거야?
모르겠어요. 당신 따라가 보세요. 아버님이 아무래도 이상해요.
결국 아버지가 나설 수밖에 없었는데
아버님.
야, 야, 문 닫아라.
아, 이...
아버지는 할아버지로부터 깜짝 놀랄 이야기를 듣습니다.
아버님, 무슨 일 있으세요?
밤마다 날 죽이려는 사람이 있다.
예? 아니, 누가 아버님을 죽여요? 누구예요, 그 사람이?
그 사람은 바로 애미다.
예?
그러니까 우리 엄마가 자꾸 들어가서 이제 우리 할아버지가 그거를 뭐 잘못 보셨는지 어쩐지 우리 할아버지 눈에는 엄마 이렇게 보이셨나 봐요. 그러니까는 하얀 옷 입고 뭐, 뭐 와서 자꾸 죽이려고 그래서 무서워서 못 살겠다고 이제.
할아버지는 무슨 이유로 그런 엄청난 주장을 했던 걸까요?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건 할아버지가 들어온 얼마 뒤부터였다고 합니다.
애경이냐? 미경이냐?
에, 애미야.
땡전 한 푼 안 주고 내쫓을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마음대로 들어와. 내가 가만둘 줄 알아?
결국 아버지는 두 사람을 대질시킬 수밖에 없었는데
아버님께서 분명히 보셨어요? 틀림없이 이 사람이었냐고요?
아버님, 이런 식으로 생사람 잡는 거 아니에요. 제가 소복이 어디 있으면 머리를 언제 풀었다는 거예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세요.
말이 되고 안 되고는 네가 더 잘 알 게 아니냐.
아버님은 지금 제정신이 아니세요.
난 미치지 않았다. 난 똑바로 보고 들었다.
정신이 말짱했다는 할아버지. 그렇다면 할아버지가 본 사람은 정말 어머니였을까요? 그러는 중에도 할아버지는 어머니가 계속해서 자기를 죽이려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무리 그래봐 누가 당신 말을 믿을 것 같아?
애미야, 애미야, 살려줘, 살려줘, 애미야.
용서 못해.
그러니까 이제 할아버지는 할아버지대로 무섭다고 막 그러시고 엄마는 엄마대로 펄쩍펄쩍 뛰시고 음. 그러다가 우리 할아버지가 파출소까지 막 신고하시고 막 그랬거든요. 무섭다고.
내가 오죽했으면 며느리를 고발했겠어? 어?
아주머니, 할아버지 말씀이 사실입니까?
아버님, 정말 너무하세요. 아무리 제가 미워도 그렇지 어떻게 그런 거짓말을.
내가 거짓말을 했다고? 내게 증거가 있다.
네?
결국 할아버지는 증거까지 내세웠는데 할아버지가 증거라고 내세운 건 갈갈이 찢긴 자신의 양말.
네가 한 짓을 이래도 거짓말이냐?
아버님, 제가 옷 찢는 거 보셨어요?
난 애미가 이랬다고는 안 했다.
그럼 누가 그랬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있는 애미가 아니고 미친 애미다. 애미는 밤만 되면 미쳐광이가 된단 말이다.
도망이 들어도 단단히 드셨군요, 아버님.
우리 할아버지는 생각에 결정적인 순간에 그걸 내놓는다고 <laughs> 내놓으신 게 딱 봤는데 어이없죠. 그래서 할아버지 그게 뭐냐고 그랬더니 이게, 이게 이렇게 잘려져 있었다고. 그래서 그 이제 그 귀신이 들어와서 이렇게 잘랐다고 하는데 그게 자꾸 그런 말 하니까 우리는 웃었죠. 그냥 그때는 웃었어요. 정말로 그 어이가 없어가지고.
그것이 며칠 자꾸 계속되니까 나도 곤란하지. 하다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그냥 나갔어요.
아버님, 정말 왜 이러시는 거예요?
이러시면 이 사람 입장이 뭐가 되겠어요, 아버님?
더 말할 건 없다. 애초에 내가 이거 선 것이 잘못이었지.
그러다가 결국 들어온 지 열 달 만에 집을 나가 그 길로 고모댁으로 간 할아버지. 그런데 두 달 후 그 정정하던 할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져 세상을 뜨고 맙니다. 그날이 십이월 이십이일이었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의 장례를 치른 지 한 달쯤 지난 어느 날,
당신 출근 안 하세요?
어째 나가기가 싫어. 꿈자리도 뒤숭숭하고.
어, 그래. 아니, 무슨 꿈인데요?
아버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아니, 그렇다고 안 나가면 어떡해요? 아니, 기분 풀고 나가세요. 네? 자, 어서요.
아이, 싫어.
네?
그날따라 아침부터 있었던 이상한 조짐에 일조차 나가기 싫었다는 애경 씨의 아버지. 아내의 등살에 내키지 않은 출근길에 오르긴 했는데 그날 오후
엄마는?
엄마 병원 갔어. 아빠가 사고 났대.
뭐? 어느 병원? 아버지! 엄마, 아버지 괜찮으셔?
버스가 굴렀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세상에 이런 날벼락이.
공교롭게도 그날이 일월 이십이일, 할아버지가 세상을 뜬 지 꼭 한 달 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난 그 즈음 또 다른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애구들을 어떻게 하나.
어머니가 이상한 행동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엄마 뭐해?
어? 어. 저, 애경아, 여기 돈 있으니까 엄마한테 무슨 일 생기면은 네가 이 돈 갖고 미경이 잘 돌봐야 한다.
엄마한테 무슨 일이 생기는데?
그 일이 있던 날 어머니는 특히 유별난 행동을 보였다고
한 방울 더 줄래?
알았어, 엄마.
합니다.
웬일이야?
몸이 약해 평소 거의 식사를 하지 않던 어머니가 그날따라 엄청난 폭식을 한 것입니다.
아, 이상하게 밥이 땡긴다. 예, 소째 갖고 와라. 응?
밥을 무려 한 솥이나 먹은 어머니가 동생과 함께 아버지 문병을 간 그날 밤,
애경아, 애경아.
누구야?
누군가 깨우는 소리에 잠이 깬 애경.
엄마야?
그러나 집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잠깐 잠드는데 또 누가 막 기분이 싸한 게 깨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또 떴어요, 눈을. 근데 새벽 한 시? 그렇게 세 번을 깼어요, 밤에.
애경이 누군가 부르는 소리에 잠이 깬 바로 그 시각.
엄마 괜찮아? 엄마! 엄마!
그 많은 밥을 먹은 어머니가 병원에 와서도 저녁을 또 먹은 후 갑자기 쓰러진 것입니다.
엄마 일어나봐! 엄마!
쓰러진 어머니는 결국 다시 일어나지 못하고 맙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역시 이십이 일, 할아버지가 세상을 뜬 지 꼭 두 달 만이었습니다.
엄마 돌아가신 날도 이월 이십이일이에요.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딱 두 달 있다가 엄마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딱 한 달 있다가 아버지가 교통사고 나고 그러셨어요.
그렇다면 한 달 사이로 매달 이십이 일마다 일어났던 이 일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그래도 의문은 여전히 남습니다. 맨 처음 할아버지 방에 나타났다는 그 여자는 누구였을까요? 숱한 의문이 남았지만 단지 중상에서 가까스로 회복된 아버지가 어머니의 몫까지 오래오래 사시는 것이 애경 씨의 바람이라고 합니다.